온.
선생님, 잘했었어요.
켜진 거 같겠지?
나 아니, 공부 못했지.
근데 여기가 어떻게 왔어요?
여기? 여기 서류 하나로.
오. <laughs> 되고 있다, 되고 있다.
수능도 안 봤어.
높이, 높이 조정해야겠다.
진짜요?
<laughs> 이렇게.
어떻게
서류 하나로.
선생님 부산대학교
아니, 뭔가, 뭔가 부끄러운데. 들고 있어, 같이.
아니, 아니.
나 명찰 돌릴래.
어, 이것만 학교 다니는 학생이야.
<laughs> 카메라에 하기 약간 뭔가 좀 그렇다.
아, 여기 막 길 건너는 것도 없어.
어, 여기 통계학과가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야 돼, 눌러서.
아니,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그 뭐 찾는지 알지?
<laughs>
예. 무슨 어
문제 찾아야죠.
뭐
캐릭터 같은 거.
캐릭터.
찾는지 알지? 캐릭터 같은 거.
예.
캐릭터 같은 거.
캐릭터 찾아야죠.
어, 막 이렇게 막 가면 안 돼. 보면서 가야 돼.
우리 같은 팀인가?
밖에 보면서. 안에 있나?
어, 이렇게 보면서 가야 돼.
어, 같은 팀 B조잖아. 같은 B조잖아.
아, 같은 팀은 아니야.
아니야.
되게 주변을 보면서 가야 돼.
B팀, B팀 일 조, 우리 이 조.
예.
그러니까 문제를 보면서 가야
어, 저기 있네.
주변을 보면서 가야 돼.
된다고.
주변을 보면서 가야 돼.
가자, 가자.
아, 저기.
아, 힌트를 주신 거잖아. 저기 있다고.
아, 이야.
되게
여기 있다고 힌트를 주잖아. 짠. <laughs> 녹화.
뭐야? 미쳤는데 왜 안 돼?
비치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어, 그래, 빨리 너도, 너도 빨리 비춰봐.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아, 좀 더 가까이.
아,
어, 이거 몰라.
쫙 완전 가까이. 오케이.
이제 이거 누르면은 저장.
누르. 저장. 공유해, 공유.
왼쪽 왼쪽 눌러.
공유.
<laughs> 안 되는데요?
왼쪽 눌러서 저장. 어, 공유 저장.
어, 됐다, 됐다, 됐다.
공유.
야, 떼면 어떡합니까? <laughs> 다른 사람 안 써요?
어, 우리 B, B 코스만 쓸 거니까.
<laughs> 오, 좋다. <laughs> 주변, 주변 잘 봐, 주변 잘 봐.
단치만 있는 거구나.
풀 속에 있을 수도 있어.
힘들구나.
자, 우리 어떻게 코스 어떠냐면 일로 가서 이렇게 한 바퀴 딱 올라가면 끝이야.
네.
오,
어, 야, 그, 그동안 잘 봐야 돼. 그동안 잘 봐야 돼. 막 차에 붙어 있을 수도 있어.
에이,
차이는 없어.
<laughs> 막 차 바퀴에 붙어 있을지도 몰라.
차는 안 돼. 차는 안 돼. 차는 힘들어.
여기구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어떻게 막
열, 열 개 있어, 열 개.
어, 뭐야, 이거. 공유를 바로 해야 되냐? 하, 한번, 한번 하고 하라고 했잖아, 왼쪽에.
그래도 되지 않아? 아, 진짜?
어.
아닌데? 송년한테 바로 가는데? 이거 봐봐.
아니, 그건 그건데. 자, 알겠다. <laughs> 그렇게 하자.
벌써 개빠르네 라고 왔어. 어, 저기 또 있네.
뭐야, 떨어져 있는데요?
누가 뗐어? 원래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어, 마리오다.
와, 진짜 간단하네.
아, 아, 인식이 안 돼요. 아름다운 이 아침.
저게 힌트야.
<laughs> 아름다운 이 아침에.
이게
<laughs>
그렇다.
야,
이런 거 보고 이런 거 다 찍어줘야지.
야, 찍지 마.
<laughs>
전경을 찍어야지. 같은 팀이야.
어. <laughs> 아, 오케이. 아니, 문제 찾고 있었잖아. <laughs>
야,
딱 이렇게 딱. 아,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신.
자전거. 왜 자유의 승호상.
뭐, 스티커?
아, 또, 또 이런 코너에 백번.
야, 이거 막 알고 보니까 나중에 막 영상으로 이거 찍은 거 다 보여주는 거 아니야?
아유. 어, 저기 또 있네. 저기 역시 가로등에 있었어.
그런 건 아니겠지. 여기 다 알겠다. 어, 또 찾았다. 카메라 다 찍어줘야지. <laughs> 막 뱅글뱅글 돌려줘야 돼.
승우야.
<laughs> 이러면 화면 막, 막 이 간판 뒤에 붙어 있을 수 있어.
어, 저기 있다. 오.
아, 여기 있네.
야, 나름 엄청 되게 되게 만약에 같은 팀이라도 이게 긴 시간. 같은 팀이면 일 인당 그거를 받는 건가?
모르겠다.
너 저기 있더라고.
여기 요시. 오, 바로 돼. 오, 비켜줘야지.
알았어.
<laughs>
승우야.
짠. 오, 벌써 봤다. <laughs> 아,
칼다. 또, 막 요런데, 막 요런데 붙여져 있어. 아, 네, 같이 가야 해.
구경하고 있는 거야, 구경.
친구들이.
막 나뭇잎에 붙여놨을 수도 있어.
우리는 저 왜 고리가 없어?
몰라?
저기는 고리가 있네. 요시.
여기에 고리 달려 있는 건가, 원래?
아, 어. 아이고, 천장에. 근데 왜 우리 자랑스러운 재송중학교 교복을 입지 않냐?
오, 여기. 야, 벌써 오 분 이십칠 째야.
오, 예.
오. <laughs>
와.
어, 지울 수가 없네.
천천히 가야 해, 천천히.
맞아. 친구 중에 봐야. 여기 마커 백구십오. 일단 렌즈.
저, 나, 내 거에서 인식 안 돼. 이거 하나. 방금 공룡 오 번.
오, 육 분째, 육 분째.
아니요.
녹화 육 분째.
어, 어쩐데?
<laughs>
여기 카카오톡에서
마, 어, 저 맞아.
아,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은 막 삼백육십 도에 삼백육십 도가 도는 건가?
그럼 내가 좋아하는 사진을 찍어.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여기. <laughs>
아, 아니요.
얘가 루이지였나?
이중태.
되게
야, 루이지다, 루이지.
아, 루이지야, 얘가?
어. 마리오 친구.
왜 이렇게 왜 되지?
좀, 또 찍는다.
키는 얘가 더 커. <laughs> 안 찍는 모습.
어, 이거 여수 엑스포.
일단, 일단 찍어놔. <laughs> 유한이가 알 수 있을 거야.
그래. 유한이가 다 타게?
근데 유한이는 혼자 해서 약간 불리한 거 아니야? <laughs>
왜 루시야?
알고 보면 저 오토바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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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없어.
근데 이십오도 좋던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야?
저기, 저기 붙어있다, 이거.
아, 맞네.
어, 보여, 보여?
예.
좋지, 좋게, 싫게, 좋게. 없잖아, 오면.
여기잖아.
이십오? 난 이십오도 좋던데.
어, 얘, 얘, 그, 와리오다, 와리오. <laughs>
개, 개구리?
어, 조심해야 돼.
어. 홀짝. 좀 돌려봐봐. 좀 다른 것도 전부.
아유, 어차피 이거 다, 다 삼백육십 도라니까, 이거.
아, 진짜?
어.
그럼 하늘도 비춰봐봐.
아, 눈 부셔. <laughs> 가자.
좀 넓은 전경을 찍어봐. 아름답게.
네? <laughs> 그럼 우리 얼굴이 안 나오잖아.
얼굴 나와요, 예?
아, 얼굴이 제일 중요하지.
다 나와, 다 나와. 어떻게 들어도 나와.
아, 이렇게 들어 나옵니까?
어, 그렇게 들어도 나와.
이야.
오, 신기하다.
저 위도는 찍히니?
<laughs>
저,
이 위에 너도 우리가 찍힐지도 몰라.
알고 보니 저,
막 나무에 붙여놨을 수도 있어. <laughs>
쉼터가 아니고.
어, 나비다, 나비. 나비 촬영해야지, 나비. 나비야. 나비, 나비 촬영. <laughs> 이, 뭐라 적힌 거야?
현미경 아니야?
<laughs> 막 이런 데 안에 넣어서 촬영해볼까?
어? 아.
<laughs> 저 안에 촬영하면 되게 더러울 것 같은데.
우리 코스가 유난히. 어, 저기 있네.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얘 쿠파다, 쿠파. 전송하는 화면. <laughs> 눈부셔서 안 보일 텐데.
하나 남았다, 이제.
하나 넘.
하나하나.
어.
어, 담배. 오, 씨. <laughs> 아, 간지러워. <laughs>
아.
어, 여기다가 붙여놨네. 아, 갑, 갑자기 분위기 카트라이더. <laughs> 들어가네.
우와.
쉽잖아.
쉽네.
맞아. 유원이만 잘하면 돼.
유한이가 잘해줘야지. 알고, 알고 보면 우리가 어려운 힌트만 찾아준 거 아니야?
아, 그러지. 어려운 힌트를 쉽게 찾았다 했잖아.
아,
대령.
찾는 건 쉬워. 어, 푸는 게
푸는 게 어려워.
아.
<laughs> 우린 잘 나오고 있어.
메신저.
다 풀 수 있어.
형, 언, 언제 녹화 종료해요?
응? 들어가서.
아,
어.
코스마다 문제가 다 달라.
나 지금 십 분째야 벌써.
아.
<laughs> 십일 분 다 내가. 들어가면 십일 분이야.
들어가면 우리가 일 등일걸?
이야. 대박. 역시 비교.
어, 선생님이 이게 다, 다 알려주니까 쉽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나는 길 안내만 했어. 별로 없나?
나 성면 엄청 놀라겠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종, 종료해야 돼요?
응. 종료. 했어?
아니, 안 했어요. <laughs>
어.